저는 공연하러 가는 중입니다. 오늘도 화이팅! 안녕. 저는 이제 공연하러 갑니다.
배우님 혹시 브이로그 찍으시나요?
와, 배우다. 와, 배우다, 배우.
힌지 좀만 더 접고 이 상태에서 왼다리만 이 세 포인트를 더 눌러주면서 얘만 살짝 해볼게요. 그렇지. 버텨줄 거야. 얘로 버텨줄 거야. 얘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아, 오케이. 요즘 좋아요. 오. 여섯, 그렇지. 일곱, 여덟.
안녕. 저는 지금 이제 공연 다 끝나고 집에 도착했어요. 오늘 10시 공연 하나랑 5시, 8시 맞지? 응. 이렇게 3개 해가지고 열심히 했습니다. 아니, 잠깐 이제 10시 공연 끝나고 그 시간 비일 때 만화방을 <laughs> 가서 잤어요. <laughs> 다음번에는 수면 카페를 한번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거기 좋다고 막 그래가지고 한번 가보고 시간 될 때 한숨 푹 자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얼른 씻고 잘 예정입니다. 내일은 1시랑 4시 공연이 있어가지고 그거 해야 돼서 이제 그거 하고 그럴 것 같아요. 이번 주는 내일, 오늘 하고 내일 하고 토, 일 다 완전 쫙 하는 주여가지고 저는 좀 이제 열심히 할 예정. 화이팅! 얼른 얼굴에 막 기름기가 장난 없는데 열심히 씻고 오겠습니다. 안녕. 아, 일찍 와서 유산소를 좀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바빴어요.
아, 좋은 거죠? 장사 잘 되는 거죠.
그쵸?
바쁘면 바쁘기도 힘들고 또 이게.
아, 그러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정말 좋은 건 이전에는 일하시면 몸이 안 좋은 반응이 많이 많은데 허벅지에 딱 대놓고, 네. 자, 윗배는 딱 누르고 어깨는 내리고 발끝은
10%만 힘을 더 올려주세요. 10%. 호흡은 계속 똑같이 마시고, 그렇죠. 70%까지 쭉 올려주시고, 80%, 이때 호흡 유지, 오케이, 호흡 유지 주시고요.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부린 상태로 얘만 눌러보세요. 이 상태에서 조금씩 피는 거야. 조금씩, 조금씩. 방해 안 되는 수준으로. 얘가 방해 안 되는.
팔다리가 서로 멀어지고 돌아오고, 멀어지고 돌아오고, 하나, 멀어지고 돌아오고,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너무 잘했어요. 일곱, 그렇지, 여덟, 아홉,
그렇지. 자, 보세요. 여기가 들어가줘요. 그러면서 엉덩이가 뒤로 빠져줘야 돼. 지금 무릎은 그러면 가만히. 천천히 더 뒤로 가보세요. 더 숙여, 더 숙여, 더 숙여, 더 숙여, 더 숙여. 그리고 여기 힘을 잘 눌러서 이 다리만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얘는 뒤로 와줘. 다리 모아줘. 그렇지. 이때 뒷다리 힘으로 미는 게 아니라 앞다리 힘으로 끌고 오는 거야. 한 번만 더 뒤로 찍고, 그렇지. 엉덩이 뒤로 빼면서, 뒤로 빼면서, 그렇지, 그렇지. 이러지 말고 뒤꿈치 밀어서 일어나는 거지. 또 해볼게요. 좀 몸이 익혀야 돼. 익혔을 때, 아, 힙 쪽으로 느낌이 오는지 봐야 돼. 쭉 가보세요. 그렇지. 찍고, 딱. 그렇죠. 이 무릎이 좀 더 내려가보세요. 그렇지. 그리고 쭉 밀어. 그리고 뒤로. 넷. 자, 익혀, 빠르게 익혀. 그렇지. 쭉. 다섯. 그렇지. 쭉. 일곱. 쭉. 여덟. 쭉. 아홉. 열. 약간
일단 접어야 돼. 그렇지. 아홉. 오케이. 지금 오른쪽 엉덩이 느낌 있어요?
네.
왼쪽은 괜찮아요?
네.
그죠? 그러면은 할 줄 아는 거예요. 요거 그냥 하면 돼요. 이제 또 반대쪽 가야죠. 그죠? 네.
그렇지. 둘. 셋. 뒤꿈치 눌러서 내려가세요. 앞다리 뒤꿈치 눌러서 천천히 내려가고 그 힘으로 바로 올라와. 다섯. 뒤꿈치 눌러서 천천히 내려가고 그 힘으로 올라와. 여섯.
털이라 생각하시고 강아지 한 마리씩 이렇게 안고 있다 생각하시고 가겠습니다.
아.
못하겠는데요?
어이구, 알겠어요, 알겠어요. 3세트, 3세트, 3세트.
아니, 이걸 한다고요, 이거를?
갑자기? 예, 너무 잘하죠. <laughs> 했는데 하시면 될 거예요. 아, 진짜, 진짜.
아니, 저 이것도 못 들을 것 같은데?
에이, 이거는 진짜 가벼워요.
4kg, 8kg잖아요.
예. 아니, 왜냐면
저 들어본 적이 없어요.
일단 해볼게요. 일단 해보고.
5kg가 마지노선이에요, 제 신발.
오케이. 저도 이제 그러면은 해보고. <laughs> 일단 해보고.
아니,
진짜 안 되면은 다른 방법을 찾아드리죠.
아, 이거 쉽지.
조금 갑자기 올라간 감도 있지만, 난이도가. 일단, 뒤꿈치를 먼저 뒷다리 먼저 찍어놓고.
할게요. 네.
그렇지. 그대로 앉는 거예요. 그렇지. 일어나고. 그렇죠. 뒷다리가 좀 더 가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약간 인사하듯이 만들고, 그 다음에 일어나고. 이렇게 되게 솔직한 몸이네요. 딱 무게가 어려워지자마자. 그렇지. 둘. 복압 딱 잡고, 접고.
더 돌아가자. 여섯. 그렇지. 여기 잡아줘야 돼. 허리 펴면서. 그래서 늘려주는 느낌이 있어야 돼. 일곱. 여덟. 표정 좋습니다, 지금. 10개. 해볼게요, 해볼게요. 네, 세 개만. 그렇지. 여덟. 아홉. 오케이, 10개. 오케이, 오른다리, 오른다리 바로 할게요. 10개는 바로 가야 돼. 쉼이 없어요. 왜냐면 내 다리도 여기도 내 다리도 내 다리니까. 넷. 오케이. 왼다리 조금 덜 가도 될 것 같아요. 덜 가고, 뒷다리 벌려주고, 오른다리 올라오고, 하나. 둘. 여기 올려야 돼. 그렇지. 셋. 왼쪽 맞아. 그렇지. 넷. 앞다리 뒤꿈치 잘 눌러줘야 돼. 그렇지, 그 힘이야. 그렇지. 다섯.
아, 하겠습니다.
아,
아유, 인정하겠습니다. 예. 거의 한계치까지 이제 하셨다는 걸 인정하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또 근육이 또 발전하죠. 그러면 한 2시간? 근데 저는 급할 때는 그냥 먹고 자요.
너무 잠이 안 와요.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제가 혹시 정신이 나갈까 봐 싫어서 <laughs> 그게 1번이에요. 요즘은 그게 1번이에요.
해야 돼요. 넷. 뒷다리 확실히 구부리고. 그렇지. 넷. 다섯. 그렇지. 여섯. 새끼랑 뒤꿈치 잘 눌러줘야 돼. 일곱. 마지막.
오케이.
아!
아이고. 확실히 적응하셨네. 좋습니다. 연예인의 심박수를 좀 체크를 좀 해볼게요, 오늘. 심박수 체크.
심박수요?
심박수.
130. 야, 이거.
말도 안 돼. 이렇게 힘든데 이거밖에 안 돼요?
이야.
아, 여기 있기 때문에.
110, 110이라고요?
110이죠. 지금 잠깐 이렇게 쉬어서 이렇게 된 거예요.
대단. 110이면은 조깅 수준, 걷는 수준이에요.
봐봐요, 여기 완전.
110이면은 정말 낮은 속도로 뛰는 수준이에요. 그러면 거의 심장이 안 쓰인다는 거죠.
심장.
심장이 약해서든 뭐든 한번 실험을 해봅시다. 자, 이제 심박수 이쪽으로.